레위기 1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전하여 말하라. 이스라엘 집에 속한 사람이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되 회막 문으로 끌어오지 아니하고 들에서 잡는다면 그 피 흘린 죄가 그 사람에게 돌아가며 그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이는 그들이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게 하려 함이며 다시는 들 염소에게 음행하듯 제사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이 규례는 그 대대로 영원한 규례가 된다. 이스라엘 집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 문으로 가져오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또 이스라엘 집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이 어떤 피든지 먹으면 내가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제단에 주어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피가 죄를 속하는 것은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너희 중 누구든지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도 피를 먹지 말라. 사냥으로 짐승이나 새를 잡아먹는 자는 그 피를 쏟고 흙으로 덮어야 한다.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 피에 있음이라. 피를 먹는 자는 끊어질 것이다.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하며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그 후에 깨끗해진다. 그러나 씻지 아니하면 그 죄를 담당하게 된다. 레위기 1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도 따르지 말고 그들의 규례를 행하지 말라. 너희는 내 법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사람이 내 규례와 법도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다. 너희는 누구든지 가까운 친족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다. 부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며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도 범하지 말라. 그녀는 내 어머니이다. 자매의 하체를 범하지 말며 아들이나 딸이나 손녀의 하체도 범하지 말라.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아내의 자매의 하체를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 범하여 서로 적대되게 하지 말라. 여인의 생리기간 중에는 가까이하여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그를 더럽히지 말라. 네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지나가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다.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다. 짐승과 규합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말며 여자도 짐승 앞에 서서 규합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다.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내가 쫓아내는 민족들이 더러워졌기 때문이다. 그 땅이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죄악을 벌하여 그 땅이 그 거민을 토해낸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켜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도 그러하다. 이 땅에 있던 사람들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 땅이 더러워졌으니 너희가 더럽히면 그 땅도 너희를 토해낼까 하노라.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명령한 것을 지켜 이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레위기 19장에서 뵙겠습니다.